아빠, 아직 멀었어?
얼마 안 남았어.
아싸, 빨리 엄마가 만든 도시락 먹고 싶다. 아, 아빠, 가라아게는 엄마랑 내 거니까 먹으면 안 돼?
에, 아빠도 먹고 싶은데.
안 돼.
<laughs> 미나, 아빠도 좀 나눠주자.
안 돼. 아빠는 요새 배 많이 나왔단 말이야. 나는 아빠를 생각해서 한 말이라고.
<laughs> 그런 거였어? 그럼 아빠는 가라아게 안 줘야겠다. 에, 너무해 진짜.
<laughs>
응? 어라, 여보. 왜? 저 트럭 좀 이상하지 않아? 어? 으아!
네. 아빠, 엄마, 알아. 아빠, 일어나, 일어나봐. 엄마, 대답 좀 해봐. 대답 좀 해보라고.
미나야, 오늘부터 우리 고아원에 있는 친구들 모두가 네 가족이야. 앞으로 친하게 지내렴.
잘 부탁해, 미나야. 사이좋게 지내자.
아니야. 응?
내 가족은 아빠랑 엄마뿐이야. 여기 있는 모두는 내 가족이 아니라고.
잠깐만, 미나야. 너 어디 가는 거야?
내 이름은 미나. 일주일 전에 가족끼리 소풍을 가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해 사랑하는 아빠와 엄마를 잃었다. 양쪽 할아버지 할머니도 다 없고 친척조차 없었기 때문에 나는 고아원에 들어가게 됐다. 하지만 나는 여기 있는 사람들을 가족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다. 내게 가족은 아빠랑 엄마뿐이니까. 신은 왜 내게서 아빠와 엄마를 빼앗아간 걸까? 돌려달란 말이야. 배고프다. 편의점 가서 주먹밥이나 사 먹어야지. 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지? 아, 거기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데. 깜짝이야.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 저쪽으로 갈게.
이 아저씨 온몸이 만신창이네. 아빠랑 엄마가 곤경에 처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라고 했는데. 잠깐만 아저씨.
응. 왜?
나 반창고 있으니까 치료해줄게.
필요 없어. 이딴 건 그냥 침 발라 놓으면 나아.
안 돼. 세균 들어간단 말이야. 자, 보자. 소독해줄게. 움직이면 안 돼?
아!
어른이니까 참아. 근데 우리 아빠도 아픈 거 잘 못 참았는데. 이제 됐다.
그냥 침 발라 놓으면 된다니까는. 어쨌든 이제 가도 되지.
안 돼! 아직 가면 안 돼!
응, 이번에 또 뭔데?
이거 보고.
삼각김밥.
배고프지?
아니, 네 거잖아. 그걸 내가 받을 수는 없지. 너나 먹어. 나는 배 안 고파.
거짓말. 배에서 나는 소리 들었거든?
아니야. 내 뱃속에서 소를 키워서 그래. 그 소가 울었을 뿐이야.
아저씨는 내가 어린애라고 무시하는 거야? 뱃속에서 소를 키울 수 없다는 것 정도는 나도 알거든?
청산유수네 아주. 꼬맹아, 나는 야쿠자 보스야. 야쿠자는 아주 나쁜 놈들이라고. 나 같은 놈들이랑 엮이면 안 되는 거야.
배고픈 거랑 무슨 상관인데?
아니, 나는 배 안 고프다니까.
됐고, 빨리 먹어. 안 먹으면 천국에 있는 엄마랑 아빠한테 혼난단 말이야.
천국에 있는 엄마랑 아빠?
응, 우리 엄마랑 아빠는 얼마 전에 교통사고가 나서 천국으로 떠나버렸거든. 근데 곤경에 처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라고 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먹어.
안 돼.
아이, 진짜. 에라 모르겠다. 에이.
이 자식이.
맛있지?
젠장, 맛있네.
꼭꼭 씹어서 먹어.
사실 나는 3일 동안 밥을 못 먹어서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 고맙다.
<laughs> 아니야, 됐어.
근데 그러고 보니 넌 왜 이런 시간에 밖에 혼자 나와 있는 거야? 처음에는 부모랑 같이 나온 건 줄 알았는데 부모님은 천국으로 떠났다면서?
나 오늘부터 고아원에서 살게 됐는데 오늘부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가족이라고 거기 선생님이 그러길래 그건 아니라고 외치고 도망쳐 나와버렸어.
왜 그랬어?
그야 그 사람들을 가족이라고 인정해버리면 아빠랑 엄마랑은 가족이 아니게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싫단 말이야.
그렇게 되지는 않지.
그래도
아까도 말했지만 나는 야쿠자야. 야쿠자들은 말이지, 술잔을 나누며 가족을 늘려나가는 법이야. 그래서 내게는 많은 가족들이 있지. 가족이 많아졌다고 해서 다른 가족과 연을 끊게 되는 건 아니야.
그런 거야?
그럼 그 가족들을 배신하게 되는 것도 아니고 가족은 많으면 많을수록 즐거운 거야.
많으면 많을수록 즐겁다고?
그래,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너도 내 딸이 되라. 그렇게 하면 앞으로도 너를 지켜줄 수 있으니까. 천국에 있는 네 부모님 몫까지 말이야. 지금은 항쟁 중이라서 살짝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네가 이렇게 도와준 덕에 잘 정리할 수 있게 생겼어. 이게 끝나면 최선을 다해 너를 행복하게 만들어줄게.
나를 딸로? 싫지 않아?
싫을 게 뭐가 있어. 너는 내 은인인데 내 딸이 되어줘라.
응, 알겠어.
좋아. 그럼 얼른 술잔을 나눠야지. 페트병 뚜껑으로 대체하자고. 여기에 물을 따르고. 자, 건배하자.
응.
이제 우리는 부녀지간이야. 이름은 뭐냐?
미나.
미나구나. 나는 사츠키 마사무네야. 사이다파의 보스지. 앞으로는 가족으로서 만나자. 자, 그럼 고아원까지 같이 가줄 테니까 길이나 알려줘봐.
알겠어. 여기야. 데려다줘서 고마워.
걱정 끼친 거 똑바로 사과해야 한다.
응.
그럼 난 가보마. 만약 곤란한 일이 생기면 바로 나를 불러.
알겠어.
미나, 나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가족을 늘려나가.
가족을 늘려나가라고?
그래, 가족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믿을 만한 사람들을 늘려나가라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너는 더 행복해질 수 있어. 속는 셈치고 한번 늘려봐. 그럼 또 보자.
알겠어.
아직 안 돌아왔나 보네. 다시 찾으러 나가봐야겠다. 대체 어디까지 가버린 거지? 미나! 어디 갔었어? 걱정했잖아.
잘못했어요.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가족이 많아질수록 행복해진다라. 근데 엄마랑 아빠를 잃었을 때 너무 슬펐는데 늘어나면 그만큼 더 슬퍼지는 건 아닐까? 잘 모르겠다. 다음에 마사무네 아저씨 만나면 물어봐야겠다. 그리고 다음 날 사고를 당한 후에 처음 등교하는 건데 긴장되네.
아, 미나다.
안녕.
너네 엄마랑 아빠 죽었다면서.
응.
그 소문이 사실이었나 보네. 와, 대박이다. 그리고 너 그거라며? 데려가줄 사람도 없어서 고아원에 들어갔다면서? 우리 엄마가 그러던데. 모두에게 버림받은 불쌍한 애라고. 고아라고. 오호, 고아다.
그만해, 켄.
난 맞는 말을 했을 뿐이야. 그러고 보니 이번에 학부모 참관 수업 있잖아. 그때 아무도 못 오겠네. 엄마 말대로 진짜 불쌍하다. 난 이렇게 되고 싶지 않아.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미나, 켄은 그냥 무시해도 돼. 와줄 사람 있거든.
뭐래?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면 안 된댔어.
진짜 있다니까. 나 야쿠자 보스 아빠도 생겼단 말이야.
뭐? 야쿠자 보스 아빠? <laughs> 배꼽이야. <laughs> 너 혹시 사고 나면서 머리라도 다친 거 아니냐? 병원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거짓말은 좀. 거짓말을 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는데 괜히 더 놀림만 받을 것 같으니까 그러지 마. 어? 거짓말 아니란 말이야.
아, 미나야. <laughs> 학부모 참관 수업 진짜 기대된다.
그리고 학부모 참관 수업 전날.
<laughs> 지워, 켄.
못 지우겠는데.
안녕. 에? 미나야.
안녕, 미나. 내일 학부모 참관 수업 기대하고 있을게. 진짜 네 아빠면 부를 수 있을 거 아니야.
미나야, 켄은 한번 꽂히면 끝까지 괴롭히니까 그냥 거짓말이었다고 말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알겠어. 어?
오, 말했다. 안 오면 뭘로 할까? 알몸으로 운동장 한 바퀴 도는 걸로. 어때? 괜찮지? 거짓말 아니라면서.
어. 아니, 미나야, 그런 약속하면 안 돼. 괜찮아. 거짓말 아니니까. 온다고 말은 했지만 마사무네 아저씨한테는 그런 얘기 한 적 없는데. 연락처도 모르고. 그리고 그때 이후로는 한 번도 못 만나기도 했고. 어떡하지? 내일 또 웃음거리가 되겠지? 그리고 다음 날.
야, 미나! 네 야쿠자 대빵 아빠라는 사람은 어디에 있는 거냐?
그만 좀 해, 켄. 미나, 너도 그냥 거짓말이었다고 해. 응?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좋으려나. 마사무네 아저씨는 그냥 나를 위로한답시고 그렇게 말했을 뿐이지 정말로 나를 딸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을 텐데. 그래서 그때 이후로 나를 만나러 와준 적도 없는 거고. 응, 미안. 야쿠자 보스 아빠가 있다고 한 건.
아직 안 늦었나?
아직은 괜찮은 모양입니다. 네가 길을 헤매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아니죠. 이노즈카 씨가 하도 일을 크게 벌여놔서 경찰한테 들켜서 따돌리느라 시간이 걸린 거죠. 애초에 항쟁을 끝나자마자 학부모 참관 수업에 오는 것 자체가 너무 억지잖아요.
나는 공부 못하는디 집에 가고 싶어라.
네가 공부하는 게 아니야.
마사무네 아저씨!
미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 항쟁이 좀 길어지는 바람에 만나러 갈 시간도 없었어. 선생님한테 학부모 참관 수업 얘기는 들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거기에 맞춰서 위험한 약을 팔던 나쁜 놈들을 전멸시키고 왔어.
고마워, 와줘서.
그래, 참고로 이놈들은 네 오빠다.
잘 부탁해, 미나.
나도. 말도 안 돼. 진짜 미나한테 야쿠자 보스 아빠가 있었다니.
그러고 보니 켄이라는 놈이 누구냐?
전데.
고아원 선생님한테 다 들었어. 우리 딸한테 거짓말쟁이라고 하면서 상처를 줬다면서.
아니, 그건 사실인지 몰라서. 죄송합니다.
사과는 미나한테 해야지. 그리고 똑바로 책임져라.
책임이요?
미나한테 내가 안 오면 알몸으로 운동장 한 바퀴 뛰라고 말했다면서. 근데 실제로 내가 왔으니까 네가 알몸으로 뛰어야 하지 않겠어?
그건 그냥 농담으로 그런 건데.
에?
너는 그저 농담이었을지 몰라도 미나는 상처를 받았다고. 나는 애라고 봐주지 않아. 학교 끝나고 진짜로 뛰어라. 네 부모랑 같이. 자, 그럼 슬슬 시작하겠구만. 미나, 뒤에서 응원하고 있을게. 평소처럼 열심히 해.
응. 아무도 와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많이 와줄 줄이야.
파이팅! 잘했다. 맞춰버려. 어이, 우리 미나 안 보여? 어딜 보는 거야, 선생 양반?
우리 미나가 손 들고 있잖아.
나는 모르니까 나한테 대지 말어.
아니, 다들.
적당히들 안 할래요? 거기 싹 다 복도에 나가 서 있으세요.
결국 다들 너무 시끄럽게 하는 바람에 중간에 선생님이 내쫓아버리긴 했지만 그래도 와준 건 정말 너무 좋았다.
우와, 진짜 대박이다, 미나야. 그렇게 멋있는 사람들이 네 가족들이라니.
<laughs> 참고로 켄은 정말로 결국 학교가 끝난 후에 켄의 엄마와 함께 운동장을 달리게 됐다. 그리고 그 후에 켄과 켄의 엄마는 내게 울며 사과를 하러 왔다. 내게 용서를 받지 못하면 또 운동장 뛸 각오하라고 마사무네 아저씨에게 협박을 받은 모양이다. 나는 불쌍해서 그냥 용서해줬다.
안녕.
마사무네 아저씨, 와줬구나.
얼마 전엔 미안했다. 괜히 창피만 당하고. 근데 나쁜 녀석들은 아니야. 여동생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불타올랐던 모양이더라고. 그 녀석들한테는 내가 잘 말해 놓을게.
마사무네 아저씨, 왜 아저씨 얘기는 속 빼놓는 거야? 제일 목소리가 컸던 건 아저씨인데?
에, 거짓말.
아니, 진짜야. 목소리가 얼마나 컸는데.
진짜? 난 거의 모기 소리 정도로 응원했다고 생각했는데.
물론 창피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기쁘기도 했으니까 용서해줄게.
미안하다.
맞다. 나 아저씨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
물어보고 싶은 거?
응. 마사무네 아저씨는 나한테 가족이 많으면 많을수록 행복해질 거라고 말해줬었잖아.
그랬었지.
근데 난 아빠랑 엄마를 잃고 너무 슬펐거든. 가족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별도 많아져서 그만큼 슬퍼지지는 않을까? 난 그런 생각을 했어.
대단하구나, 미나. 그 나이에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할 수 있다니. 역시 내 딸이야.
물론 그만큼 슬픈 일도 늘어날 수 있겠지.
그럼 결국 가족은 적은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래도 그 슬픔 이상으로 가족과 함께 지내는 시간은 행복해. 그리고 가족이 먼저 떠난다고 해도 함께한 추억은 사라지지 않아. 여기에 딱 남아있다고. 네 가슴 속에도 부모님과의 즐거운 추억들이 잔뜩 남아있지 않아?
응, 남아있어.
그러니 이별을 두려워하지 마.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을 잔뜩 만들어 나가. 그렇게 하면 너는 행복해질 수 있어. 천국에 있는 부모님들도 안심할 수 있을 거야.
그렇구나. 알겠어, 마사무네 아저씨. 그럼 나 가족 많이 만들게. 그렇게 해서 행복해질래.
그래, 좋다.
미나야, 우리 같이 숨바꼭질 할까? 하자, 미나야.
부른다. 가봐, 미나.
응, 또 보자, 마사무네 아저씨. 지금 갈게. 엄마랑 아빠가 천국으로 떠났을 때는 너무 슬펐지만 지금은 외롭지 않다. 왜냐면 내게는 마사무네 아저씨도 있고 다른 가족들도 있으니까. 앞으로는 가족을 잔뜩 만들어서 행복해질 테니까 안심하고 천국에서 지켜봐줘. 엄마, 아빠.